전국 동시지방선거! 순식간에 알려주는 선거정보 순삭선거! 사회적 약자를 위한 투표 편의 제도가 마련되어 있나요? 물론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장애가 있는 선거인 등의 참정권을 보장하기 위해 다양한 제도를 마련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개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선거정보 제공과 투표 편의 물품 및 인력 지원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 선거정보 제공으로는 어르신, 장애인, 다문화 유권자 등 웹 정보 탐색을 어려워하는 유권자를 위해 선거정보를 일괄 제공하는 웹페이지를 운영합니다. 또한 시각장애 선거인을 위해 점자형 투표 안내문, 점자형 선거공보 발송, 만약 점자로 정보 취득이 어려운 경우 ARS를 이용해 음성으로 투표 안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청각장애 선거인을 위해서는 수어 투표 안내 영상을 제작하고 선거방송토론위원회 주관 대담 토론회 시 수어와 자막을 방영하고 있고요. 발달장애 유권자를 위해 투표 방법을 쉽게 설명한 책자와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다문화 가정에 영어, 중국어, 베트남어 등 외국어로 작성된 투표 안내 리플릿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투표 편의 물품 및 인적 지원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어르신, 장애인, 임신부 등 이동약자의 투표소 접근 편의를 위해 1층 또는 승강기 등 편의시설이 있는 곳에 투표소를 확보합니다. 다만 부득이하게 2층 이상의 투표소에 승강기가 없는 경우 임시기표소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휠체어 탑승 설비 장착 차량과 활동 보조인을 배치하여 투표소 이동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휠체어, 목발 이용자, 유모차 등이 출입할 수 있도록 임시 경사로를 설치하고 휠체어를 타고 기표할 수 있도록 대형 기표대도 설비되어 있습니다. 또 일반 기표용구 사용이 어려운 유권자를 위해 밴드형, 마우스피스형 등 특수형 기표용구도 비치되어 있고요. 다른 유권자에 비해 선거정보 접근에 더 많은 어려움을 겪는 시각장애인과 청각장애인을 위한 편의 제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각장애 선거인 대상 점자형 투표 보조 용구도 제공하며 청각장애인에게는 영상통화 수어 통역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몸이 불편해도 투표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유권자가 제약 없이 투표하는 그날까지! 실질적 참정권 보장을 향한 노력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함께합니다.